안녕하세요. 별걸 다 알려주는 꼰대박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별걸 다 알려주는 꼰대박입니다. 친구들과 술 한잔하며 매일 늦게까지 놀고 싶으신 분들, 이런 분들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한 살이라도 더 어릴 때 아내에게 이혼당하는 방법 세 가지. 몇 가지? 세 가지. 첫 번째, 집에서는 몸을 아끼고 최대한 쉬세요. 가사노동 하지 마세요. 힘들게 일했는데 집에서는 쉬셔야죠. 요즘 신입사원들 열정이 부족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나 때는 말이야를 아무렇지 않게 쓰시는 분들, 이런 분들을 위해서 준비했습니다. 신입사원을 퇴사하게 만드는 방법 세 가지. 방법 세 가지. 몇 가지? 세 가지. 제가 작년에 환갑이었었거든요. 근데 제 버킷리스트에 보면 가장 중요한 게 하나가 있었어요. 이루지 못한 게. 네가 하고 싶은 일을 한번 하면서 생을 마감해라. 제가 젊었을 때 꿈이 뭔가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 제가 말을 했을 때 상대방이 웃어주면 너무 행복한 거예요. 근데 개그맨을 하려고 그러다 보니까 나이 제한이 걸리더라고요. 그러니까 뭘 하면 좋을까 그래서 가만히 생각하면 개인 방송국을 차리면 되겠더라고요. 개인 방송이 뭐가 있을까? 근데 제 아들이나 그 젊은 사람들이 요새 유튜브를 많이 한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유튜브, 내 개인 방송인 유튜브 채널을 선택하게 된 것입니다. 가족들은 나이 먹어서 뭐 하는 거냐, 그리고 친구들은 너 미쳤냐, 너 또라이야, 이런 반응이었죠. 근데 저는 그걸 역으로 생각했죠. 그래? 얘네들이 날 또라이라고 생각해? 난 미쳤다고 생각해? 그럼 이거 오히려 잘 될 수도 있는 거 아닐까? 라고 역설적으로 생각을 했었죠. 유튜브를 찾아보니까 무조건 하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그냥 15,000원 주고 삼각대를 사서 제가 갖고 있는 핸드폰을 거기다 껴놓고 하니까 그렇게 어렵지가 않더라고요. 올리고. 다만 이제 대본이나 편집은 이건 공부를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죠. 무엇보다도 그들을 이해하는 것이 첫 번째인데, 그들을 이해하다 보니까 그들의 특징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특징을 제가 세 가지로 압축을 하다 보면, 첫 번째, 그들은 웃음을 좋아한다. 두 번째는 그들은 굉장히 간단하고 간편한 걸 좋아한다. 왜 간단한 걸 좋아할까라고 생각했더니 그들은 어렸을 때부터 타고나면서부터 이 스마트폰에 익숙해 있거든요. 익숙하다 보니까 그 스마트폰 언어라는 것이 굉장히 간단하더라고요. 리을 이응 써요. 이게 뭐지? 찾아봐도 안 나올 때가 있어요. 근데 요새는 나와요. 리얼? 이렇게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도 따라하는 쓰기는데, 아, 이것이 그들의 문화구나. 그러니까 나도 그들의 문화에 같이 동참을 하려면 그들이 원하는 간단한 걸 해야 되겠구나. 그래서 세 가지로 결정을 했고, 그들에게 웃음을 주려면 반어법으로 역설법으로 해야 되겠구나. 너 공부해라 그럼 공부 안 합니다. 그래, 하지마. 많은 사람들이 하는데 너까지 공부하면 세상 누가 다 살아.
이렇게 하면 어떤 게 더 효과가 날까요? 이런 생각이 들었던 거죠. 그리고 또 그들은 굉장히 솔직해요. 상대방이 전해준 메시지를 그냥 듣고 그거에 대해 즉각적으로 반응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거를 우리 세대는 그거가 잘못됐다고 비판하지 말고, 아, 우리랑 다르구나. 그러니까 쟤네들 문화는 이렇게 우리랑 많이 다르구나 하고 이해의 폭을 좀 넓혀야 될 것 같아요. 우리 꼰대들은요. 제가 Z세대와 소통하는 방법은 그냥 제가 갖고 있는 생각, 꽉 막힌 이 생각을 무조건 내려놓으세요. 그거 잘못된 거예요. 그들을 이해하지도 않는데 어떻게 그들과 소통을 합니까? 그들과 소통을 하려면 그들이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 뭐 때문에 힘든지, 그들이 겪고 있는 고통은 무엇인지를 알려면 그들이 돼봐야 합니다. 그들이 되려면 어떻게 하겠어요? 제가 갖고 있는 생각을 내려놔야 돼요. 제발 눈을 가리고 있는 이거를 장막을 걷어내세요. 그리고 그들을 관찰 한번 해보세요. 그들이 뭐 때문에 힘든지 한 번만 관찰해 보세요. 그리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직장 다니시는 분들이나 부모님들은 우리가 보통 힘 있는 사람을 갑이라고 합니다. 갑이 을을 이해해야지 을이 갑을 이해할 수는 없어요. 왜냐? 갑은 을을 해봤기 때문에 충분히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들에게 나를 이해해달라고 하지 마세요. 왜냐? 나는 힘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들은 나를 이해할 필요도 없고 이해할 수도 없습니다. 우리가 역으로 와서 과거로 한번 돌아가 보자고요. 내가 고등학교, 대학교 1학년 때를 생각을 해보자고요. 내가 꼰대들하고 얘기를 했겠어요? 우리 부모나 어른들하고요. 근데 우리는 그들을 부정하잖아요. 부정하면 절대 안 되는 겁니다. 우리를 이끌고 갈 미래 세대를 부정을 하면 안 되고 그들 속에 들어가서 그들을 인식을 해야 돼요. 왜 인식을 해야 되냐? 우리를 끌고 갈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그들의 문화를 이해하지 못하면 우리의 미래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40대 초반에 버킷리스트 때문에 지금도 유튜브 생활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의 버킷리스트에 보면 남에게 웃음을 많이 주고 많은 사람을 만나서 내 인생이 좀 더 풍요로운 것이 제 인생 최대 목표입니다. 그래서 힘 닿는 데까지 이 유튜브를 하면서 많은 사람과 소통도 하고 또 오프라인에서 젊은 사람들뿐만 아니라 여러 분야에 있는 분들하고 만나서 소통할 수 있는 이런 사람이 되길 바랍니다. 저는.